안녕하세요. New Song 가족 여러분. 우리 3월 7일 말씀 묵상 브이로그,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52절부터 59절까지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생명의 하늘로부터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이 말씀을 59절 말씀에 보면 가버나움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향해서 말씀을 가르쳐 주셨는데요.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. 먼저 우리가 내 살을 먹고 또 내 피를 마신다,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을 때 무엇이 생각나십니까? 아마 주의 만찬을 떠올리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주의 만찬은 예수님께서 직접 제정하신 것으로 주의 만찬에 참여할 수 있는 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영접하여서 구원 얻은 지체라면 누구든지 주의 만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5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나오는데요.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하셨듯이 우리 생명의 주관은 주관의 몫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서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사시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으로 인해서 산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함을 얻은 우리는 그리스도와의 연합되어서 주님으로 인해서 주님과 한 몸이 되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말씀을 통해서 또 알려주고 계신데요. 고린도전서 12장 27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. 이렇듯이 오늘 말씀을 한번 우리가 적용해 봤을 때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몸이고 지체로서 주님과 함께 살아갈 때 머리 대신 주님과 함께 우리가 얼마나 살아가고 있는가. 또 오늘 하루를 그렇게 어떻게 주님 안에 거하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가. 이것들을 한번 점검하시고 또 생각해 보시고 또 주님과 함께 살아내시는 그런 New Song 가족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